숙박음식업 고용보험 가입자 수가 이십 개월 만에 증가세로 전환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고용시장 동향을 보면 숙박음식업 고용보험 가입자 수는 전년보다 일만 이천 명 늘었습니다. 운수업도 팔천 명 늘어나는 등 십구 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서비스업은 내수 회복과 소비심리 개선, 온라인 서비스 확대, 연구개발 및 전문 서비스 확대 등 영향으로 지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면 서비스 업종인 숙박음식업과 운송업 역시 부분적 일상회복, 모임 증가, 기저효과 등의 영향으로 소폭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공공
서비스업 고용보험 가입자는 공공행정을 제외한 모든 산업에서 증가하면서 일 년 전보다 삼십일만 삼천 명 늘었습니다. 서비스업 고용보험 가입자는 구백구십칠만 구천 명입니다. 대면 서비스업 가입자 수 증가는 국내 여행 증가와 지난달 십칠일까지 방역수칙 완화, 기저효과 등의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다만 숙박음식, 운수업 가입자의 규모는 코로나 이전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등 여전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제조업 가입자 수는 삼백육십삼만 삼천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팔만 칠천 명 늘어나는 등 지난해 일월부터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전체 가입자 수는 천사백오십일만 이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사십삼만 이천 명 늘었습니다. 하지만 단계적 일상회복 조치가 십이월 십칠일부로 중단되면서 이후 대면 서비스업 고용 전망은 여전히 밝지 않은 상황입니다. 뉴스토마토 용윤시입니다.